안녕하세요. 예, 제가 그 <clears throat> 선거 그 예측을 저는 한 저기 보수 세력이 165 정도 이렇게 차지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선 그 보수가 165석, 그 다음에 저기가 135석, 이렇게 진보지 135 이렇게 차지할 거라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안 맞았고 이제 그 부정선거를 이렇게 해가지고선 그 뭐야 그 177석하고 또 열린민족 해가지고 180석 이렇게 차지해가지고선 한국의 이 그 뭐야 그 정통으로 이렇게 명령하는 사람들이 다 저기가 됐죠. 이렇게 물 먹었죠. 이렇게 맞힌 사람이 내가 보기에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문재인 사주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그 사주에는 그런 원칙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쪼무레기, 그러니까 별 그 큰 나라나 큰 세상 틀에 이어져 가는 그거의 그 기준점은 그 실권을 잡은 통치자의 사주를 따라가게 돼 있는데 그 밑에 있는 그 쪼무레기들은 그냥 묻어간다고 하는 이제 그런 식의 법칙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사주에서 가장 큰 맹점인 이론인데 무슨 얘기냐면 자기 개개인에 나타나는 거는 이렇게 시간적으로 이렇게 전개되는 미래상을 예측해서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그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든가 그 다음에 큰 쓰나미라든가 큰 지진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그 어디에서 예측돼서 나왔냐면 그 실질적인 통치자의 사주에서 예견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이렇게 쓰나미에서 죽었거나 지진에서 죽었거나 그 다음에 큰 화재에서 여러 사람이 죽었다고 하는 그 자체들은 그 개개인한테 이 사주에서는 알 수가 없는데 그 이제 그 실질적인 통치자나 그 지배자의 사주에는 그 사건 사고가 예측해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쪼무레기 사주는 큰 사주의 그 실질적인 통치자의 그 사주에 이렇게 묻혀간다 그런 식의 얘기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요. 요번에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렇게 조금 그 이상한 전대미문의 큰 기운이 전 세계를 콱 눌러가지고 그러면 주역회에서는 그 이론이 나왔죠. 그것이 그 눌러지고 하는 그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명리의 운행으로 가지 않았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서 그 운기를 가장 잘 타는 것이 내가 보기에는 이제 문재인 같아요. 결국에는 잘 하지를 못했는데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큰 엄청난 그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보이는 세력이 됐죠. 보이지 않는 그 영향이 모든 걸 잠재웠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정상적인 견지에서 이렇게 예측하는 그거하고는 또 저기 맞지가 않았고, 또 뭐냐면은 이렇게 그 조작을 했던 거죠. 조작. 그러니까는 문재인 사주에는 가장 그 운을 타고 하는 그 지금의 이제 그 정관운이 확 몰려가니까는 그 권세적인 면이 확 몰려가는 그 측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그 밑에 사람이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그 운을 받아서 타고 간다. 이제 이렇게 해석한다는 변명입니다. 제가 지금 늦게까지 이렇게 얘기한 거지만 그렇지 않고 요번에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으면은 적어도 보수와 진보는 160대 140으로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요것이 이제 보수 쪽이었고 요것은 진보 쪽입니다. 부정선거를 안 했으면. 근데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근거치에 이렇게 거의 근사치에 맞췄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왜 이걸 못 맞췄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그 큰 그 뭐 이렇게 보이지 않게 휩쓸어가는 큰 세력이 있었고, 또 하나는 뭐 했냐면은 그 부정선거를 조작했다는 거. 그것 때문에 그 정상적인 명리에서 예측하는 것이 맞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저기 그 부정선거 의혹 이렇게 해가지고 이봉규 이렇게 동영상 그 유튜브하고 그 공병호 그 유튜브를 자주 봅니다. 그 다음에 가로세로 뭐 그것도 보고 바실리아 뭐 이 유튜브도 간혹 보는데, 그 사람들이나 이렇게 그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천편일률적으로 윤석열이가 요번 부정선거를 파헤쳐져가지고선 검찰이에요. 이게 검찰 윤석열이가 부정선거를 파헤쳐가지고선 구세주가 돼가지고 해결할 거다, 이런 식의 아주 당연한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거 볼 때마다 막 상당히 답답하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윤석열이만큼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올바로 가기 때문에 부정선거를 파헤쳐가지고선 그 지금 문재인 정권을 들이치면서 자기가 마땅해서 나가겠다, 이제 이런 식의 사람들은 당연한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생각이냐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냐면은 사법하고 이 사법이나 입법, 사법, 행정, 여기 사법에는 이게 검찰이 들어가죠. 검찰.
이게 분립이 딱딱 잘 되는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냐면은 윤석열이는 사법의 검찰총장이 돼 있어가지고 이 사람만큼은 부정선거나 이 안 좋은 거는 낱낱이 파헤쳐가지고서 정의롭게 할 거다 이렇게 다 인식을 하는데 착각하지들 마세요. 이 사람도 사람이고요. 지금 제가 알기는 윤석열이 김뺀당이라서 추미애하고 법무장관 이렇게 해가지고서 완전히 문재인이가 이렇게 둘둘둘 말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공수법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면요, 윤석열이도 솔직히요 힘을 못 씁니다. 지금 문재인이가 이게 잡고 있는 민주당이 바보들인지 아십니까? 요런 것들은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자꾸 얘기했지만은 중국 공안 전제국가 상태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거 중국의 공안은 이거 공산당의 주구들입니다. 공산당의 주구들이에요. 주구들. 이것이요 그냥 입법, 사법, 행정을 다 잡았어요. 검찰까지 다 잡았습니다. 이런 상태로 가고 있다는 거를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직 인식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설마 그래도 부정선거는 윤석열이는 정의로웠기 때문에 이 사람이 부정선거를 이제 파헤쳐가지고 그야말로 이렇게 뭐 재선거한다든가 뭐 이렇게 뒤집어 엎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믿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해서 부정적으로 봅니다. 부정적으로 봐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과연 지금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과연 윤석열이가 요번 부정선거에 구세주가 돼가지고 다 까발려가지고선 참답게 정의롭게 갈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걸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60년 12월 18일 미시라는 것이 거의 명리계에 확실히 알려지는 그런 식의 그 적입니다. 사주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올해 환갑입니다. 환갑. 61세 환갑이 된 나이예요. 그러면서 이거면 경자, 무자, 경진, 계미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12운성은 사, 사, 양, 관대가 되고 그 12신사는 장성, 장성, 화개, 천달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운행은 7로 나가는데 지금은 57세 해가지고 68세 해가지고 갑하고 요 운에 와 있어요. 갑하고 요 운에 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서 이 일반 신사를 보면 천을 있고 그 다음에 귀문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요것이 이렇게 신사를 일반 신사 이렇게 나오죠. 그 오행 구성을 이렇게 보면은 화, 토, 금, 수, 목 이렇게 해가지고 뭐냐면은 3, 2, 1 이렇게 해가지고선 이렇게 인수, 비겁, 식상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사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삼지성상격 사주라 그럽니다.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명리 용어이기도 하지만은 이거 배워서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 유튜브에 나오는 많은 그 점쟁이들 보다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상당히 교과서적 원칙적인 말을 하면서 그 용어를 많이 쓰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뭐냐면은 자꾸 얘기하지만 명리는 오행론, 육신론, 운성론, 신살론 네 가지를 다 이론을 비빔밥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도출되어 나오는 큰 그 사항을 얘기해 줘야만이 그것이 제대로 사주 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보통 인수 비겁 식상으로만 구성이 삼기 정상격이라는 사주인데, 이런 사주들은 자기 이제 주체가 되게 강해요. 강하면서도 뭐냐면 요거는 그 대운행의 영향을 잘 받지 않는데, 무엇이냐면은 이런 사주들이 뭐냐면은 이렇게 그 저기 식상이나 재성으로 오면은 상당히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 쪽으로 가면은. 근데 이것이 관성으로 가거나 이런 쪽으로 하면은 또 관운이 좋게 받는다 하는 그런 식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요. 그래가지고 요 삼기 정상격의 사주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운이 어떤 운이 오더라도 이렇게 그 온원 유장을 해가지고 멀리 이렇게 돌아와가지고선 이 사람한테 좋게 영향을 미친다, 이런 식의 그 해석하는 그 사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삼기 정상격의 특징은 좀 이렇게 성격이 좀 강해요. 자기 주체가 강합니다. 그래서 운행에서 저기로 오면은 그 생재와 재성으로 오면은 재물을 많이 만지고, 관성하고 인수로 오면은 관수로 오면 자기가 출세하고, 인수로 오면 자기가 이렇게 득세하는 그런 식의 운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괴강이면은 경진 괴강이면은 이거는 이게 단위가 크다 그래요. 좀 이렇게 잡스럽지 않고 이렇게 노는 것이 그 우두머리 사주라 그럽니다. 우두머리 괴강이나 우두머리 사주라 해야지 이렇게 대륙적이고 상당히 통이 크게 놀고 그런 식의 사주라 그래요. 이 사주는. 이게 영호 호걸이 이 괴강 사주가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요 사주의 특징이 뭐였냐면은 자진합수가 되면서 자진합수가 돼가지고 뭐가 되냐면은 이게 수성으로 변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원칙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수성이 이렇게 그 금성이 이게 두 개 돼가지고선 하나 둘 셋 돼가지고 수성이 네 개가 되고 토성이 하나 해가지고 둘, 이, 사 이렇게 돼가지고서 식상이 강하신 이렇게 사주가 됩니다. 그러면서 또 뭐냐면은 이 사주는 이 자수가 연 시간에 직접적으로 계수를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정격 상관격입니다. 정격 상관격이에요. 정격 상관격이기 때문에 이 사주가 이제 신약 쪽으로 가거든요. 이게 요런 사주는 경, 연간, 얼간, 일간이 경, 경금 비견이고 그 다음에 편인이고 자기가 일간이 경금 이렇게 되고 가지고 연월 일이 이렇게 연월 일이 그 자기 어떤 비겁 인수로 돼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상당히 겉으로 강해 보여요. 근데 이 사주에는 격국을 따질 때 신강이냐 신약을 이렇게 알아보기 격국을 따지는데 거기서 뭐냐면 이렇게 월지하고 지지가 월지하고 일지가 그 뭐냐면은 그 자기를 돕는 비겁이나 인수로 바탕이 돼 있지 않으면은 일단 신약 쪽으로 길을 빠져나간다 그래요. 이게 상관이 길을 뺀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게 이 사주는 겉으로는 강해 보이나 정작 속으로는 기가 약한 신약 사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주의 용신은 이거 인편인 편인 무토고 경금 비견이 이 사주에는 그 용희신이 돼요. 이게 전격적으로 딱 보면은 이 편인이 이 사주에는 용신입니다. 용신. 그 다음에 비견 이것이 시신이에요. 시신입니다. 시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도 여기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 사주는 신약 사주인데 은근히 이 상관을 이용해가지고 적당히 자기 재물을 이렇게 꾸준하게 만들며 가는 그런 사주라래요. 이것도 상관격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예. 그 잘난 체 좀 하고요. 그 자기 자존심이 세고요. 이렇게 관을 이렇게 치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가 뭐 이렇게 하냐면은 이 사주는 이 사주 전체에는 무관사주입니다. 관성이 없어요. 관성이 없습니다. 관성이 보이는 관성이 없습니다. 단지 요 미토 속에 정을기 해가지고 요것만이 이 정화만이 이 사람한테 관성력, 이 관성인데 이 관성이 이렇게 약합니다. 이게 이런 거는 보통 보이지 않는 관성이 없을 때 무관사주라 그래요. 근데 이런 사주들은 이렇게 누구 말 맞다나 자유로운 영혼 이렇게 아주 간섭받기 되게 싫어요. 그러면서 또 은근히 자기 잘난 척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표현력도 좋고 잘난 척도 하고 그 이 상관격의 사람들은 일단은 누가 무슨 얘기를 하거나 이 정통으로 이렇게 틀이 잡혀 있는 뭐 틀이나 법규나 이런 거를 이렇게 일단 치고 봅니다. 그것이 상관격의 특징이에요. 그러면서 또 요 사주가 또 특징이 또 뭐였냐면요. 이게 이제 미토가 이게 시지에 있으면 자미 원진되고 하는데 자미 원진 귀문이 되는데요. 자미 원진 귀문살이 되게 강합니다. 이 사주는요. 자미 원진 귀문이 되게 강합니다. 그러면서도 명리에는 가장 큰 원칙이 있는데요. 그 상당히 큰 수어 같은 원칙이 하나 있는데 원진 귀문이 있고 상관이 투관하면요. 이건 독종이에요. 독종입니다. 겉다르고 속다르고 독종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죠. 이 윤석열 같은 경우는 이게 독종이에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상관이 되게 강해가지고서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어떤 뭐 관이나 어떤 뭐 정부 이렇게 법이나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구속하거나 뭐 하면은 이 사람 되게 싫어합니다. 이 사람 되게 싫어하는 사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얼핏 얘기했지만 이 사주는 상관격의 사주이기 때문에 대권을 잡기는 어렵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던 거예요. 얘기한 겁니다. 이게 보통 이 대권을 잡거나 정치는 편관이 이렇게 그 지배하는 그런 식의 직업이거든요. 이게 정관은 이제 행정관리다 이런 식인데 편관이 지배하는 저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무관사주가, 이런 무관사주가 이 정치를 하게 되면요, 문꼴통처럼 지 꼴리는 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대통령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 사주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상관이 투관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겉다로 속도로 독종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또 요 사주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장성이 이게 되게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낭자가 있다는 게, 낭자는 이렇게 물로 톡톡 쪼고 가지고 되게 날카로운 기질이 있어요. 요 낭자라는 거. 근데 요것이 나중에는 이렇게 수성이 많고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은 나중에 유아 이렇게 해가지고서 신장을 조심해야 돼. 신장. 물로는 신장, 이게 나중에 투석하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큰 병이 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사주가 언제적이냐면은 적어도 77세, 그러니까 67세 되면은 앞으로 한 지금 환갑이니까 6, 7년 지나서는 이 사람이 이렇게 을경금 합해가지고 이 신장 이게 투석한다고 하는 그런 지병이 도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주는요. 그렇게 나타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사주가 또 뭐냐면 이렇게 상관격에서 이게 장성이 강하고 요러면은요, 이렇게 보통 고집이 세면서도요, 이렇게 되게 깡다게 이렇게 되게 이제 표독하게 이렇게 딱 하는 그런 스타일의 그 사주라 그래. 이게 되게 날카롭다는 얘기죠. 그런 식의 사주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이렇게 경진해가지고 진토가 일지가 되는데 이것이 그 곧장 이렇게 연 얼간에 투관돼가지고 힘을 받아가지고 이 용신이 그 무토 용신이 이렇게 되는데 이 사주는 이렇게 마누라도 꽤 괜찮은 사주입니다. 이 마누라가 직접 얼간에 투관돼가지고 이 사람의 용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인 역할이 되게 지대한 그런 식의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은 이게 갑오 이렇게 해가지고선 그 오화 이렇게 61이니까는 지금 그 오화 대운으로 넘어가는 그런 식의 그 오화 대운으로 넘어가는 그런 식에 있는 그 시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봤을 때 이런 거죠. 근데 이런 사주들이 뭐냐면은 이 오화대운이 오면은 이렇게 신약한 사주는 좀 버거워요. 이 사주가 대권을 잡거나 크게 득세하려면은요, 관성보다는 인수가 와야 돼요. 인수가 와야 됩니다. 인수가 와야 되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내년은 신축년, 그다음 임인년 이렇게 가면은요, 임인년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때 그 지금 부정선거로 파헤쳐 가지고서 내년 초에 그 다시 대통령 선거를 하지 않으면은 2022년 임인년에 이렇게 될 때 이때는 그 아무리 관운이 오더라도 윤석열이가 대권을 잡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전반적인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 분명한 거는 이 자미 온진 기문이 있고 상관이 특이하면 독종이요. 겉다르고 되게 겉다르고 속다르고 되게 독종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장성이 있으면요, 한번 자기가 고집을 부리면 아주 날카롭게 치거는 그런 스타일의 성격입니다. 이 사주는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남을 어울리면서 하거나 남을 배려하면서 가는 그런 식의 사주는 아니에요. 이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그 정권을 잡으면은요, 대통령이 정권을 잡으면요, 문재인 짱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전반적인 얘기고, 지난번에도 윤석열의 사주하면서 내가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그러면은 부정선거를 파헤치고 이렇게 딱 하고 하는데 과연 구세주 역할을 하겠느냐, 이거를 내가 지금 얘기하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6월 7월 이렇게 되면요, 식신상관 이렇게 가가지고선 자기 기가 많이 소진돼 가지고서 이 관운 쪽에서는요, 이렇게 물이, 관운 쪽에서는 물을 먹는 사주예요. 지금요. 관운 쪽에서는 물을 먹는 사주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그 식신상관을 이렇게 흘러가고 하면은 그냥 재물 같은 경우는 많이 만지고 이렇게 하지만은 결국에는 뭐냐면은 이모 개미 이렇게 흘러가는 이 상태에서는 그 관운이나 이런 거는 좀 한상하게 흐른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게 남들은 얼진을 따질 때 이 저기 얼진을 따질 때 이 지지에 있는 것도 고려를 많이 하는데 이건 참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모 이렇게 하고 개미 이렇게 쭉 나가는데 이게 6월 달에는 양력, 양이가 다 양력입니다. 저는 양력 기준으로 많이 합니다. 양력으로 오, 미, 신 요거 하는 거는 매월 요거는 똑같이 지나가요. 그래가지고 이 천간의 기만 이렇게 변해가는데 그 정통으로 명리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얼진만큼은 얼에 이렇게 돌아가는 흐름만큼은 이 얼진의 천간만 고려해서 보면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임수의 기운이 오화에 있어야 좀 약하다. 그다음에 계미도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8월 달에도 갑신, 을유 이렇게 나가는데 이게 다 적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갑이나 을이나 대하는 이 저기가 좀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 사주가 뭐냐면 이렇게 8월 달이 되면은요. 윤석열이가 8월 달이 되면은 이게 이제 신자진 해가지고선 이 사람이 이동수가 있습니다. 이동수가 보입니다. 이동수가 보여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냥 물 먹다가 공수처법 뭐 이렇게 하다가 제가 보기에는 8월 달에 되면은 검찰청에서 튕겨져 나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9월 달에는 자기 의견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고 하는데 좀 힘들어져요. 그래가지고 10월, 11월, 12월 이쪽으로 가면은 자기 이제 관운은 떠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신약한 사주에 관성을 오면 좀 버겹다 그래요. 버겹다 그리고 한산하게 지내고 그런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관성이 오면은 이렇게 자기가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고시 패션되는가 공부한 거나 이런 거는 저기지만 이렇게 이 신약한 사주 관성으로 오면은 좀 이렇게 책임이 많고 좀 버겨지고 하는 그런 식의 운이 와요. 근데 이제 전반적인 경자년에는 자기하고 같은 그 큰 운이로 흘러가기 때문에 괜찮고, 특히 내년이 신축년이는데 내년이 이 사주는 그 윤석열은 내년에 운이 괜찮아요. 내년 운이 오히려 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지금 뭐 이렇게 그 부정선거를 까발리고 뭐 이렇게 하면은 언제 얘기가 되냐면 보통 그 아무리 늦어도 8월 9월 달에는 그것이 결말이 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이렇게 윤석열이가 구세주 역할을 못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는 너무 지금 뭐 그 부정선거를 파헤치고 할 때 검찰만큼은 특히 윤석열만큼은 정의롭게 이걸 파헤쳐가지고서 문재인을 당당히 맞서면서 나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들을 하는데 이 사주 자체를 전반적인 것 틀어서 이렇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윤석열이가 올해하고 내년에는 그 자기가 당당하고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 득세에 나가는 운이긴 하지만 이 얼이 흘러가는 이 자체로 봐서는 과연 구세주 역할을 하겠느냐, 그것이 저는 이렇게 의욕이 들고 좀 이렇게 회의가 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을 때 이게 무슨 냐면은 그 민경욱이나 그다음에 양정철이나 문재인 사주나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이제 확 뒤집어지는 정변처럼 일어나가지고선 확 이렇게 그 부정선거 까발려가지고 다시 선거를 하니까 문재인 하야가나 이제 이런 식의 사건으로 이렇게 가진 않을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국부적으로 몇 사람들, 그러니까 민경욱이나 몇 사람들만큼은 이렇게 제가 알기로 26군데가 그 26곳이 그 뭐 이렇게 뭐 저희 부정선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 투표 보존, 투표구 보존 그걸 신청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몇 사람만 이렇게 엎어지게 하는, 그러니까 민경욱이다 몇 사람만 그런 식의 경우로 이렇게 밝혀지긴 하더라도 이것이 부정선거라 이렇게 돼가지고 전 국민이 확 일어나가지고선 이것이 그냥 뒤집어지거나 문제 하야하거나 이렇게 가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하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윤석열이가 요번 부정선거에 이제 그 확 뒤집어져 가지고선 뭐 재투표하거나 이런 식의 역할을 윤석열이가 총대를 메고 가겠느냐, 구세주가 되겠느냐, 제가 봤을 때는 좀 회의적으로 본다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